없음. 없고.
チェンバーいいと思いますよ。
야야, 이건 씨발.
오호호호!
Nice.
와, 미쳤다.
개 맛있다.
Nice.
아, 너무 미쳤다. 아, 어우, 방금 모바일 사정할 뻔.
What the fuck? 에이요.
방금 말 되게.
One more go B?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아, 근데 너 존나 맛있네, 씨발.
천박했는데? 비켜. 오!
誰だった。チェジチェジ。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야, 텔포에 두 명이야, 텔포에 둘. 잘 가라. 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Nice.
Nice. カイさん、犬に行きましょう。私守ります。
Nice.
되지.
Yeah, man.
아, 씨발, 냄새 난다, 냄새나. 불릴 냄새가 나 아주.
Nice.
수류탄!
어, sorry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Nice,
お疲れ様でした。
수비팀 적군이 한 명.
お疲れ様。
Oh, sorry, sorry.
눈을 가려주지.
In the smoke, in the smoke.
아, 씨발, 버키가 안에 들어있네.
재장전 중.
연막 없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깔았음.
재장전 중. 장벽 설치.
Heaven, heaven, heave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Yeah, behind.
아씨, 이미 밀었다. 탑둘 탑둘 탑둘. 탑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케이드. Top 내려갔음.
Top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info 몰라 형. 오케이. 형 top 스파이크야?
음.
나 연막 하나 깔아줄 수 있어. 앞에 왔네.
30초 남았습니다.
지금.
Nice.
아, nice.
Nice.
어디 하나 미는데?
아, nice.
어디에 있지?
나 왼쪽 가봐. 뭐야, 여기 왼쪽 뒤에 걸렸어? 몇 명?
걸렸어.
나는 걸렸어.
잘가.
야, 미서 이거 야, 나무 10개, 나무 10개 재워놔. 재워놔. 나무 바로.
야, 앞에 있어. 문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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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에.
와, 씨발.
잘자.
아, 오케이.
아, 문부터 확인할 걸 그랬네.
Nice. 나 이 새끼 궁 썼다. 사이트 궁.
사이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nice. Last 몰라 위치.
스테어만 쬐면 돼.
사람?
그래, 설해 설해.
설치 완료. 내가
우리 스테어 안 본다. 정아. 형, 니가 스테어 봐야 돼.
아니, 이거 트마 있으니까 차라리 저기 보는 게 낫지 않아?
C에서 오면 트마 안 걸려요.
트마가 여기잖아.
아, 트마가 B는 nice.
트마가 여기잖아.
자.